안녕하세요. 충무로 김원장입니다. 저는 남산 밑에 있어요. 그래서 남산에서 우리 할머니 할아버님들께서 맨발 걷기 많이 하고 오시거든요. 그런 분들이 꼭 발바닥 아파하세요. 허리도 아파하세요. 그래서 제가 오늘 맨발 걷기에 대해서 정리 한번 해드리려고 이렇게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맨발 걷기의 효과, 효능에 대해서는 여러 매체나 티비, 유튜브에서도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어르신들이 하는 이유, 왜 하세요? 라고 물어보니까 지난번에 항암 치료하고 회복할 때 이거 하면서 면역력이 좋아졌다, 혹은 몸이 좋아졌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맨발 걷기가 몸에 좋다고 하는데 발이 왜 아플까요? 저는 여기에 대해 정형외과적으로 접근해 드리겠습니다. 맨발 걷기가 오히려 신체에 독이 될 수 있다는 경고도 있습니다. 신발을 신고 걸을 때는 체중의 부하가 관절과 신발에 골고루 전달돼요. 하지만 맨발로 걸을 때는 우리 몸이 고스란히 무게를 감내해야 합니다. 이로 인해 연골이나 인대가 상하거나 발바닥의 근막이 상해 여러 질환으로 이어질 우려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주의해야 될 점 몇 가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너무 딱딱하거나 너무 물렁한데 걸으시면 안 됩니다. 발을 어느 정도는 잡아주면서 또한 너무 푹 꺼지지 않는 강도의 바닥에서 하시는 게 발의 아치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콘크리트 바닥 혹은 대리석 바닥, 이렇게 딱딱한 곳에서 걸으시면 백 퍼센트 족저근막이 오십니다. 그리고 진흙같이 푹 꺼지는 바닥에서 하시면 아킬레스 건염 혹은 근육 쪽에 문제가 백 퍼센트 옵니다. 발을 적당하게 잡아줄 수 있는 압력이 확보된 곳에서 혈액순환을 해주는 정도의 의미로 맨발 걷기를 하시는 게 발 건강에 좋겠습니다. 두 번째, 평발이 심한 경우입니다. 발바닥에는 족저근막이라는 아치 형태의 근막이 있습니다. 걸을 때 족저근막이 스프링 역할을 하면서 탄력을 받아 걷게 되는데, 우리가 운동화나 신발을 신으면 약간의 쿠션이 있어요. 근데 평발인 사람들은 운동화를 신었을 때 이게 보완이 되는 효과가 있는데, 평발이신 분들이 아예 맨발 걷기를 처음부터 해버리시면 발바닥 많이 아프실 겁니다. 특히 발바닥, 발 뒤쪽에 이제 후경골근 아니면 비골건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쪽이 많이 아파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평발이다 혹은 엑스레이에서 평발을 진단받았다 이러시면 맨발 걷기 하시면 안 됩니다. 세 번째, 너무 오래 하는 경우입니다. 과유불급이라 그러죠. 너무 과하게 오래 하시면 건강에는 좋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퀴즈 하나 내드릴게요. 한 시간 걷기 혹은 십 분 전력 질주, 둘 중에 뭐가 더 좋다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후자입니다. 한 시간 걷다 보면 물론 운동 자체는 스트레스도 없고 많이 힘들진 않겠죠. 하지만 십 분 전력 질주 힘들어요. 하지만 실제로 몸에 좋은 건 부상 위험도 더 적은 전력 질주 십 분이 훨씬 낫습니다. 오랜 기간 동안 근육과 힘줄을 쓰다 보면 잦은 만성적인 파열이나 만성적인 염증이 오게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시간 혹은 내가 피로도가 높지 않은 정도의 운동 시간을 어느 정도 세팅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마지막입니다. 맨발 걷기 다 아시겠지만 충분히 스트레칭 필요합니다. 맨발 걷기를 하시기 전에도 중요하고요, 하고 난 다음에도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맨발 걷기는 발의 혈액순환이나 이런 전반적인 자극은 좋을 수 있습니다만 실제로는 근육과 근막과 힘줄들이 대신해서 일을 하면서 걷는 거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꼭 풀어주시고 항상 스트레칭을 운동 전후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너무 딱딱하거나 물렁한 바닥은 피한다. 이 번, 평발이 심한 경우는 웬만하면 하지 말자. 삼 번, 맨발 걷기를 너무 오래 하지 않도록 주의하자. 사 번, 전후에 충분한 스트레칭을 하자. 오늘은 맨발 걷기 하면서 주의해야 할 점을 알아봤습니다. 맨발 걷기도 좋지만 발의 건강도 살피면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